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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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뭔 덱 들을 거임?
불매요.
불매요?
불매요.
불매 말고는 덱이 없는 거예요?
미완성이요.
어? 심지어 블랙 매지션 미완성이라고요?
미완성. 아니, 덱 하나가 미완성이야.
아, 뭔 덱을 들을까? 뭔 덱을 들을까?
불매 사이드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
뭐 왜 히어로가 있는 거지? 뭐지? 불매를 상대로 뭘 들어야 될까? 하지만 덱은 정해져 있지.
센터 카드 좀
어? 저는 그런 세트 카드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흑드래곤님.
그럼 난 이 덱 들어야지.
이거 여기다 놔도 돼?
어, 안 돼.
떨어지나?
무조건 떨어지지. 그냥 거기다 둬야 돼. 아니, 줘, 줘, 줘. 요따 더, 요따 더, 요따. 뭐해, 뭐해, 뭐해.
아, 여기 사이에 들어갈 수 있나 싶었지.
아니, 그런 게 될 리가 없잖아요. 바카잖아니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바카잖아니까. 상식적으로 그게 된다 생각함. <laughs> 아, 여담이지만은 여기는 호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소리로 말을 못해요. 말할 수 있긴 하겠지만 바로 이제 위에서 올라오겠죠.
이제 갑자기 신음 소리 들리면 재밌겠다.
<laughs> 안 그래도 저기 그냥 콤비 하나 있던데 이미 저기 다 가방에 다 챙겨놨음.
어.
<laughs> 어?
<laughs> 왜 챙겼어 그거?
아니, 저걸로 갖고 놀려고.
응. 풍선 불려고?
풍선 불려고. 나 저번에 또 물 집어넣어가지고 그랬잖아.
이제 이걸로 하면 되는 거지 내가.
어, 내가 6인데요?
어?
수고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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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어? 어? 어?
어, 그래, 그것도 더 이상 5임 내가 이겼음. <laughs> 내가 성공임. 수고염 수고염.
아, 내가 보라색 아니었어?
응? 아닌데요?
까비.
언제부터 그럴 걸 생각하는 거지?
지금부터요.
어이?
<laughs> 지금부터 그러면 언제부터게?
지금 이 순간. 아, 나도 센터 카드 해야겠다.
아, 그리고 이거 하나 알아야 되지 않냐?
뭐?
이건 음주 듀얼이다.
아, 맞아요. 저희 아, 근데 나 술 깼어 이미.
음. 우리 분명히 술을 마시긴 했는데 그래 많이 마시진 않았으니까.
어, 님이 여기 가져와서 나 이거 할 거임. 나 무조건 여기다 선할 거임.
어?
어, 침범 니은, 침범 니은.
오케이.
응, 응.
네, 거기 이제 내 거 해야겠다. 빨리 해야겠다.
어, 어, 이거 왜 책상이 또 흔들리냐? <laughs> 나의 성공.
어허, 어허,
스탠 메인. 재빠른 비버를 소환.
어허, 해라.
비버 효과를 발동 시? 아, 왜 이거 허용시켜주는 걸까? 이상해요.
이것이 이상하지. 응?
패가 말렸나?
팬은 언제나 말리는 게 일상 아닐까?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대.
그것이 바로 duelist지.
예, 재빠른 아기를 소환시킨다.
응.
그리고 피드에 레벨 2짜리가 있기 때문에 특수 소환이 가능. 블루 블루 효과를 발동 시,
어. 응? 그런 게 있으면 내가 얘기해줄게.
제트 특수 소환 제트 효과 발동 시, 왜 안 하고 또 안 나온 걸까?
응? 있으면 얘기해준다고.
이상한 걸.
이상한 걸, 이상한 걸, 이상한 걸, 이상한.
그래도 이제 네 번째 소환한 거지?
딴딴딴.
왜? 소환은 세야 될 거 아니야.
저분 나, 넌 안 소환시킬 거야, 안 소환시킬 거임.
어? 소환은 세야지.
<laughs> 엑시즈 소환.
어.
기간틱 스파르트 소환 시.
오, 해.
기간틱 스파르트 효과 발동 시.
해라.
그래, 일단은 미리 제거할게. 비버 제거하고.
피플.
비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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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버.
삐, 삐.
내가 소환시킬 몬스터는 바로 볼트 고슴도치다.
그리고 나는 느꼈다. 옛날에 이축당한 걸.
<laughs> 공포에 새겨주마. 이 이축되게 공포를 말이야.
이,
이 두 마리의 몬스터로 링크 소환. 소환시킬 몬스터 스프라이트 스프렌드. 스프라이트 스프렌드 효과 발동 시.
호.
없겠지. 그건 당연히 없어야지.
어디선가 재빠른 두 마리가 나올 것 같은 이 느낌이 들었어.
아, 걱정 마. 여기서는 일단 재빠른 아기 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기가 두 마리 소환하지 않을까.
그럼 바로 지빠른 비버가 두 마리가 나와줘야죠.
People.
비버. 나는 비버. 세상을 지배하는 비버.
음, 예.
Yeah. 쉣. 그 2축짜리 그 뭐냐.
엘프?
그거 안 넣, 엘프가 없어. Yo, yeah.
마듀로 가라. <coughs> 여긴 마듀로
여기는 왜 없는 거야? Yeah.
가도 흑드래곤을 못 쓰네.
<laughs> 두 마리의 몬스터로 링크 소환. 소환시킬 몬스터 IP 마스크 아레나.
오케이.
미리 써야지. 스타터. 효과를 발동시켜서 레드 특수 소환.
저기 공에 몇이었더라?
이거 1200.
호.
예. 너무나도 강력한 탈점. 카드 한 장 세트고 turn end.
호, 운바이터, 드로우.
Yes, your turn.
메인까지 없겠지.
Yeah. 없어야지. 아야, 스탠에 증지 던질게요.
오케이. 바로 메인 갈 거야.
Yeah. Yeah.
로드, 레전드 로드.
오.
효과 발동.
오, 바로 막을 거예요. 레드 효과 발동. Blue release하고 무효.
파괴는 아니다.
Yes.
예. 이렇게 바꿨지.
진행.
체인은 그럼 신보.
없어요. 우와, 진행.
오케이. 있나? 어딨지? 있네.
우.
유카피탈.
이제 세 장 까, 이제 세 장 뭐냐 보는 거임?
아니, 두 장 볼 건데.
왜? 아, 신복을 위에 올렸으니까.
<laughs>
아니지. 그래도 세 장 보는 거지. 어허.
그래? 그러면 난 저거 두 개, 이렇게만 할게. 음.
거기에 블랙 매지션 있을 수도 있잖아. 왜 그래?
오.
이거 이제 내가 가져갈게.
오. 어디 갔지, 내 거? 오.
그 다음에 할 만한 게 딱히 없어.
예.
예. 바로 메인 종료.
어느 메인 종류 IP 마스크는 효과 발동 스프린드 랭크 소환 아스트라.
응? 하지만 그래도 나는 메인 그대로 해야 된다.
예.
까비.
우와.
없지.
없죠 당연히.
뉴가 있다.
헉, 너무 무서워요.
블랙배드 선디. 하나, 둘, 셋 하고 엔드.
And is 맞다. 나 한 장 들어야지. 특수했으니까.
응.
오케이, is it night time draw?
아, 낚일 수 있었는데 까비.
쉣. 이걸 다 끌려가고 있었네.
아, 해라.
스탠 메인. 어리석은 매장.
오, 오, 덱을 뒤집었어. 오, 천재지변 썼나?
고슴도치 버릴 거예요.
볼트 볼트.
볼트 볼트.
나사가 빠져있네.
Yes. 나사가 빠져버렸어요. 어디 보자.
그러면 이제 효과 썼으니까 one draw 하겠어.
그러세요.
오케이, 드로우.
오, 내가 뭘 한 거야? 쓸 거임 바로?
응, 아니.
아, 그러면은 두 마리의 몬스터를 랭크 소환. 스프린드 효과 발동 시 제스, 스프린드 효과를 발동시켜서 나는 버릴 카드는 바로 이 몬스터예요.
해라.
좀비 캐리어.
오우.
해도 되겠죠?
헤이.
그러면 바로 해볼까요? 패로 올리 좀비 캐리어 효과 발동. 패로 올리고 특수환시킬 거예요.
허허, 나는 구경해야지.
Yes. 그럼 좀비 캐리어 소환시켜주고, 그럼 좀비 캐리어 소환했을 때 필드에 튜너가 있으니까 고슴도치 특수 소환. 고슴도치 특수 소환.
호.
오버리 네트워크 엑스지 시오칸 나와라 마네킹 캣을 소환 시, 그럼 마네킹 캣의 효과를 발동시킬게요.
호. 구경해야겠네.
그럼 상대 묘지의 존재는 매지션즈 로드를 특수환시키겠어요.
호.
로드를 특수환했기 때문에 마네킹 캣의 효과를 발동 시 어둠 속성 몬스터 혹시 법사 몬스터인데요.
해라.
저는 어둠을 찍을 거예요.
호. 이제 없었다.
좀비 캐리어 찍을 거예요.
있네.
없을 리가 없죠.
까비.
그럼 좀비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슴도치 특수 소환 오버레이.
호. 나 뭔가 마네킹 캣이 소재가 될 것 같은 꿈을 꾸었어.
예. 마네킹 캣이 소재가 되고 꿈을 꾸는 너의 그 꿈을 실현을 시켜줄게.
호.
너의 꿈을 실현시켜줄게. 누메론 드라곤.
호.
그 누메론 고슴도치가 있기 때문에 특수 소환.
호.
뭐야, 넌 누구세요? 특수 소환. 특수 소환 되게 되는데. 예, 오버레이.
호.
멸망의 레안즈 클램프 로고스 효과 발동. 무커우.
호. 저기 몬스터 카드 무효가 아니었구나.
그랬나? 몬스터 카드 무효였나?
응?
어?
필드의 앞면 표시 현장의 대상을 발동하고 무효 맞아요. 앞면 표시예요.
호.
Yes, do overlay. 크램블러고스 효과 발동 시 무효. 이제 두 체의 몬스터로 오버네트 구축 엑소즈 효과 유토피아 카이저가 나와요.
호. 카이저가 나온다? 나 안 봤는데 왜 뭔지 알았지 바로?
자, 유토피아 카이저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호.
바로 나오는 것은 기미퍼핏 시리얼 킬러예요.
이제 두 명은 이제 툭 때렸지.
Yes. 이제 누메론 드래곤 효과를 발동시켜가지고 공격력은 현재 이거 굳이 12, 22,000이에요.
호우.
이제 배틀을 진행하겠어요. 22,000으로 매지션 로드를 공격 선언 시
나 그럼 고민만 한 시간만 하자. <laughs> 한 시간만 하자.
1시간 후,
2시간만 더 줘.
2시간 후, 한평생이 지난 후.
하루만 더 줄래? 그래, 한평생 지났으니까 영혼의 혼.
오,
영혼의 효과 발동.
예, 지명자로 제외.
호.
<laughs>
호.
나 때리러 가요.
호.
어떻게 하실래요?
나 패는 왜 올려두면 된다고 한다.
<laughs> 정리할 거예요? <laughs>
패가 말렸어.
행복해요.
이게 뭐냐고.